오늘은 5월 17일 고린도전서 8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상에게 제사를 지낼 때 썼던 음식이 있어요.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로 인해서 갈등이 빚어지게 됩니다. 바울이 그 얘기를 듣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고린도 지역은 우상 숭배가 만연한 곳이고요. 교회 안이 아니라 교회 바깥에만 나가면 여러 가지 신들에게 제사 지내며 예배하며 우상을 섬겼던 음식들이 있었고요. 그 음식을 시장에다 내다 팔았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음식을 사다 먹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방신을 섬겼던 음식, 그 음식을 내가 사다 먹을 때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우상 숭배한 것 같은 느낌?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자유롭게 사 먹어. 교인 중에서도. 야, 그거는 상관없는 거잖아 라고 생각하는 거죠. 바울은 그걸 뭐라고 말하냐면 지식이라고 그래요. 지식. 그러니까 우상 숭배했던 그 음식을 먹는 것 상관없어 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을 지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그 지식을 가진 자와 이제 신앙을 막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마음이 약한 분들 있잖아요. 그 음식을 먹으면서 괜히 양심에 찔리고 우상 숭배한 것 같은 느낌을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양심의 가책을 느낀 사람들을 정죄했던 것 같아요. 그때 교회가 막 분란이 일어난 거예요. 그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먼저 1절 읽어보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그래, 나도 알아. 너희 교회에 지식이 있는 걸 알아. 바울이 인정하고 있어요. 우상 숭배했던 음식을 먹는 거 상관없어. 그래, 나도 그걸 인정하고 너희들도 알고 있지. 다 지식이 있어. 그런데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 그런데 사랑은 덕을 세운다. 지식이 아니라 사랑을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인들 중에서도요, 많이 아는 분들이 있어요. 성경 지식을 많이 아는 분들이 있어. 근데 모르는 분들을 그걸 가지고 정죄하는 경우가 있어. 그건 올바르지 않습니다. 모를 수도 있죠. 그럼 가르쳐주면 되는 거잖아. 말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걸 뭐라고 말해요? 사랑이다라고 말해요. 교회는 지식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자랑해야 된다. 고린도전서 13장, 우리가 나중에 읽어보겠지만 13장 4절부터 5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잖아요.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으며 무례히 행치 않는다 그랬어요. 사랑이 있는 자는 자랑하지도 않고 상대방에 대해서 무례하게 행동하지도 않습니다. 그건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식보다는 사랑을 갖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4절부터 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여러분, 교회 내에서는 하나님을 믿지만 이 당시 고린도 지역은 교회 바깥에만 나가면 수많은 신이 있어요. 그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는단 말이에요. 근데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건 뭐냐면 세상에는 수많은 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 너희들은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너희들이 하나님 믿는 사람인 것을 드러낼 수 있겠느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세상과 성도와 구별하는 방법은 지식이 아니에요. 뭐예요? 경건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경건. 여러분들이 경건할 때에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라고 인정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많이 안다고 해서 인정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지식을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경건한 삶을 원한다라는 거예요. 성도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구별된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은 말이 아니에요. 지식이 아니에요. 경건한 삶입니다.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 애쓰고 힘쓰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7절부터 11절까지 읽어봅니다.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음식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자, 무슨 말이에요? 지식이 있는 사람, 즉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돼 라고 자유한 사람이 있고요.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내가 양심이 더러워지는 것 같은 죄의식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식이 있는 너가 그 사람을 배려하여 음식을 먹지 말라 이겁니다. 왜냐하면 음식 그 먹는다고 해서 네가 사느냐 죽느냐 결정되는 게 아니잖아 이 말이에요. 그거 중요한 거 아니잖아. 그럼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 정말로 배려한다면, 그 사람의 영혼을 생각한다면, 그 영혼을 위해서라도 너도 그 사람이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 먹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먹지 말아라.
그러면 그 영혼도 살고 너도 괜찮은 거야. 그런데 네가 고집을 부리면서 너는 몰라서 그래, 이거 먹어도 괜찮은 거야 라고 먹는다면 그 사람이 너의 모습을 보면서 신앙적으로 존경했던 분이 저렇게 먹어도 되네? 라고 생각할 거 아니냐? 그러면 그 사람의 양심은 자유하지 않는데 지식은 없는데 너 따라서 그냥 먹는다면 그 사람은 지식이 없는 거로 양심이 아직까지도 불편한 거로 죄 짓는 거야 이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의 영혼이 멸망하지 않겠느냐? 정신 차려. 그 사람도 예수님이 값으로 산 너의 형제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상대방에 대한 사랑과 배려로 내 지식을 뽐내지 말고 배려하면서 그 사람에게 맞춰주라 이 말입니다. 그 사람이 그걸 죄의식을 갖고 있는다면 너도 먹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야기죠. 자, 12절부터 13절입니다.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만약에 내가 먹는 고기, 그 우상을 섬겼던 그 고기를 먹는 것이 내 형제를 실족한다면 바울은 영원히 그 고기를 먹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너의 형제에게 그 지식, 너의 그 지식이 너의 형제에게 죄를 짓게 한다. 즉, 그 지식이 바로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 지식이 교만해지면 죄가 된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신앙적 지식과 자유함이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짓게 한다면, 실족하게 한다면 여러분도 죄를 짓는 거다 이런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는 항상 옆에 있는 사람에게, 신앙이 약한 사람들에게 배려하며 사랑해주며 함께 섬겨나가야 하는 것이 올바른 공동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 내에도요, 이제 막 예수를 믿기 시작한 분이 있고 이제 성경의 지식이 하나도 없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이 부분에서 자유로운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신앙생활 오래 해서도 보수적인 분들이 있는가 하면 조금 더 열린 분들이 있잖아요. 여기 상충되어지고 충돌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상대방이 약하면 이해해주며 배려해주며 내가 좀 참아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그럴 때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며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나보다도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신앙생활하는 저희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식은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지식보다 위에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배려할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